여러분, 라온의 머리깎기 도전기는 라온 채널에서 볼 수 있습니다.
Where is 라온으로 오세요.
재미없어요, 근데. 재미없어. 보러 가지 마세요. 남의 집에서 좀 있었는데요. 동료 유튜버 라온의 집에서 좀 있었어요. 육백오십만 동 치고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라온이 싫기 때문에 저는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제 행복을 찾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오십만 동짜리 집은 화장실이 이렇습니다. 자, 출발. 갑시다. 다낭에 그냥 놀러만 오세요. 살지는 마세요. 이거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냥 놀러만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사박 오일로 놀러 왔을 때가 가장 행복했거든요. 이게 바로 육백오십만 동짜리 집 외관입니다. 어, 동료 유튜버 웨어리스 라온이라고 오랜 친구예요. 이제 앞으로 세계여행 유튜버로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잠깐 제가 집, 어, 이사하기 전에 갈 데가 없어가지고 라온 집에서 며칠 있었어요. 상당히 불편했는데, 그래서 그리고 남자랑 산다는 게 상당히 불쾌하거든요. 제 집을 구해서 한반동으로 이사하게 됐습니다. 여기 지금 뭐 인기도 없는데 고프로 쓰시는 라온님과 함께 가보겠습니다. 라온님은 오늘 머리를 깎으러 간다고 해요. 하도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제가 몇 군데 추천해드렸는데 지멋대로 가겠답니다. 지멋대로 현지, 약간 현지 중국자예요. 사실 이런 것보다 여자 나오는 게 되게 재밌잖아요. 얼굴이 너무 팔렸어요. 가면 어 제이디다 제이디다 이랬는데 어떻게 놉니까? 웨어리스 라온이라는 유튜버인데 구독자도 육천 명 딸이고 인기가 없거든요. 그래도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너무 더워요 요즘에. 오늘 기준 체감 온도가 한 사십 도, 사십일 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요 날씨에 호이안 갔다가 큰일 나는 경우가 있어요. 열사병 걸려가지고 상당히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거든요. 여러분 호이안 일정에서 빼세요. 호이안은 여, 겨울에 가시는 거예요. 라온님은 머리를 깎겠다 그래요. 사십 대 남자가 머리 깎는 거 유튜브 채널로 보면 별로 재미없겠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헤어지는 걸로. 빠이빠이.
행복하고 행복하고 좋은 여자 만나고.
빠이빠이. 어. 지금 멘트 자체가 썩었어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는 거예요. 멘트가 썩었어요. 아이, 빨리 가, 머리 깎고.
면도하는 게 삼만 동. 그리고 귀 파주는 게 이만, 아, 사만 동. 뭐 그렇게 가격이 되어 있고요. 뭐 이렇게 콤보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 불렀습니다. 바이.
안녕.
안녕. 여러분, 라온의 머리 깎기 도전기는 라온 채널에서 볼 수 있습니다.
Where is 라온으로 오세요.
재미없어요, 근데. 재미없어. 보러 가지 마세요. 제 거나 보세요.
남은 네, 제가 살 곳인 판반동에 도착했습니다. 오오, hello hello.
Yeah. Yeah. And um, I will show you some uh, furniture. Uh, this is bowl remote. This one for this.
예.
This one.
아, 예.
Yeah, when you sleeping, okay, you close the door.
음. 네, 구했습니다. 얘한테 구백만 동이고요. 전기세 따로 납부하고 청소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해준다고 해요. 뭐 혼자 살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쉽게도 view가 있지는 않네요. view가 있는 방은 한 백만 동, 이백만 동 정도 더 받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장기로 이번에 여섯 달 계약했거든요. 이렇게 장기로 계약을 한 건 처음이라서 조금 기대가 되는데 여기로 지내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영상, 좋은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토바이 헬멧인데 오천 원 주고 샀어요. 음, 골프 칠 때 입으려고 샀던 옷입니다. 골프는 별로 안 치지만 한 벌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집은 최근에 많이 늘어난 거지 뭐 원래는 많이 가지고 다니지는 않습니다. 저는 뭐 다낭에서 이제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짐이 별로 없지만 오래 계신 분들은 짐 진짜 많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이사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제 생각에는 이 판반동에 있는 거 자체가 조금 유리하거든요. 왜냐면 식당도 많고 한인들이 워낙에 많이 모여 있어가지고 그래서 판반동으로 선택했는데, 조금 더 여유 있는 평수나 이런 걸 원하시면 모나치나 뭐 히우리 같은 아파트 조금만 더 주면 살 수 있으니까 그런 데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앞으로 여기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